저음이어야 돼. 저음으로 끝을 내리셔야 돼요. I don't know. I'm gonna have a coffee. 이렇게 지금 제가 오버, 오버한 거예요. 끝이 우리나라 아이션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오 이렇게 올라가는데 쌤, 저 영어 미국 애들 영어하는 거 봤는데요. 걔네도 올리던데요? 걔네가 올리는 거랑 우리랑 올리는 거랑 다릅니다. 요즘에 많이 나온 컨텐츠가 엘에이에서 많이 나와요. 근데 엘에이가 모든 영어권 진짜 다 통틀어서 제일 음이 높아요. Oh my god, girl, I love that. 이런 느낌으로 영어를 하는데 음, 음, 좀 내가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좋아하는 표현은 아니에요. 생각보다 세상은 미국 영어로만 돌아가지 않고 영어는 영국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좀 힘드니까 끝이라도 내리십시오. 그래서 really 이렇게 하면 안 돼. Really. 뭐 한 단어만 다르지 않아요? I don't know, I don't know, really 이렇게 콕 내려. 이 짧은 단어 모든 표현을 다 끝을 내리십시오. 그것만 하나라도 이건 뭐 game changer죠. 저음이에요.